어떤 선비가 관북지방을 유람하던 중 한 기생을 사랑하다가 결국 빈털터리가 되어 이별하게 되었다. 기생이 울면서 말하였다.
당신이 이별하고 지금 가버리시면 후일에 기약을 하기 어려우니 지금까지 저에게 주신 물건이 비록 많다 하나 어찌 몸에 거신 이빨만 하겠습니까? 바라옵건대 서방님의 이빨 한 개를 얻어 소녀 평생 정표로 간직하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감격하여 이빨을 빼주고 천령에 당도하여 하늘에 떠있는 구름을 바라보고 기생과 함께한 시간을 회상하니 슬픔을 금할 길이 없어 눈물이 절로 나왔다. 마침 그때 지나가는 나그네가 그 모습을 보고 연유를 물었다.
선비님 왜 그렇게 슬퍼하시오?
내 어떤 기생을 사랑하다가 이빨을 빼어 정을 표했는데 아직도 그 회포를 잊을 수가 없소.
나그네가 들어보니 얼마 전에 바로 자기도 취했던 기생이라 화가 치밀어 견딜 수가 없었다. 분한 마음에 종을 보내어 이를 찾아오게 하였다. 기생을 찾아간 머슴은 말했다.
우리 도련님의 이빨을 내놓으시오.
기생이 종에게 한 주머니나 되도록 모은 이빨들을 던져주며 말하였다.
어떤 기 내 상전의 이빨이고.
내 이빨 돌리도.